자, 제가 여기에 온 이유는요. 겨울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음식이 무엇이 있을까요? 제철 음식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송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홍성군 갈산면 가곡리에 오시면 파라다이스 가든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송어가 너무너무 싱싱하고 맛있다 해서 한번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홍성군 갈산면 가곡리에 있는 우리 파라다이스 가든에서 오늘의 송어 맛을 한번 제대로 한번 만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맛있는 송어가 나왔습니다. 제가 아까 그 송어 잡는 걸 잠깐 봤거든요. 근데 등이 무지개 색깔 난다 그러나요? 무지개 색깔이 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이게 무지개 송어라고 합니다.
무지개 송어라고 해요. <laughs> 네.
근데 색깔 너무너무 이뻐요.
네.
요즘에 그 제철 음식으로 송어가 제일 알아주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오늘은 송어를 맛을 보는데 제가 송어는 이렇게 아름답고 이쁘지만 먹는 방법을 잘 모르거든요.
네.
우리 파라다이스 사장님께서 송어를 어떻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한번 시범을 보여주면 저도 그렇게 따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먼저 고추냉이를 간장에서 이렇게 저으셔서요. 예.
고추냉이를 간장에 저어서
이렇게 송어를 조금 찍어서 예, 먼저 한번 잡숴보시고요.
네.
한번 잡숴보세요.
아무 양념 없이.
예, 그냥 한번 잡숴보세요.
제가 실은요, 이 송어를 처음 먹거든요.
네. 아, <laughs> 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음.
고소해요.
아, 예.
민물이라서 실은 과연 이게 좀 비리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고추냉이에다가 찍어 먹으니까 아니 진짜 고소해요.
네.
쫄깃쫄깃하고 뭐라고 할까, 입에서 막 이렇게 뭐 예, 예.
담백함, 담백함. <laughs> 네.
네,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네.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네, 어떤 방법이시죠?
이렇게 저희 야채를 양배추랑 싱싱하게 썰어서 채를 썰어서 또 저희 준비를 했거든요. 그 야채에다가 이렇게 깻잎 넣으시고 아까 이렇게 고추장, 초고추장이랑 집에서 들깨 저희가 농사를 직접 지었어요.
네.
그걸로 들깨 저희 기름을 내서 그거 넣으시고, 예, 또 메주콩 저기 갈아서 콩 가루로 넣고 해서 이렇게 비비셔가지고 깻잎 위에 얹으시고요.
그러면 더 고소하죠. 네.
그 사이에 저희가 또 그 송어의 그 담백함과 더 좀 고소함 더 넣기 위해서 여기 날치 알을 좀 넣었거든요.
네.
이렇게 하시면 톡톡톡톡 터지면서 또 재미도 있을 것 같고 해서 이렇게 넣었어요.
날치, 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그럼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저거를 우리 싸서 바꿔 먹게.
<laughs> 네.
자, 제가 한번 싸보겠습니다. 이제 가르쳐주신 대로, 우리 파라다이스 사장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우리 송어 맛있게 먹는 방법, 두 번째 방법을 이렇게 해서,
음, 네. 네. 간장. 간장 여기 찍으셔서. 네.
고추냉이 간장 살짝 찍어서 이렇게 넣고, 야채 넣고 요것만 넣으면 됩니까?
네. 네. 예, 되셨어요.
예. 알겠습니다.
네.
제가
자, 우리 둘이 같이 이제 어느 분이 싼 게 더 맛있나? <laughs> 그럼 먼저 사장님 먼저 한번 드셔보시고.
네. 음,
자, 저도 한번 먹겠습니다.
음, 음. 어떠세요?
잠깐만요. 들기름 있잖아요, 들기름.
예.
이게 너무 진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먹던 들기름 향 같지가 않고 너무 진한 것 같아요. 진짜 우리 파라다이스 사장님이 직접 농사 지으셔서
예, 농사 져서 예.
그 들기름 맛에 이 깻잎 향이 또 너무 진합니다.
네.
그래서 이 향이 알치알이 정말 탁탁탁 튀기는 맛이 정말 일품 같아요.
네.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 제가 송어회를 너무너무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 처음 먹어본 송어지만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근데 사장님, 이런 건 다 뭐예요? 강낭콩도 있고 막 이런데 또 세 번째 방법이 또 있나요? 먹는 방법이?
아니요, 이거는 이제 곁들여서 예, 송어를 계속 드시면서 하나하나 이제 좀 음미해 보시라고 저희가 반찬 또 준비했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요 송어에 이렇게 포를 떼고 나면 뼈가 있어요.
네. 네.
가시.
그쵸, 그쵸.
예, 가시로 또 이제 머리라고 해서 매운탕을 끓여드리고 있거든요.
예, 예.
그 매운탕 맛이 또 진국으로 <laughs> 너무 좋아요.
그러시구나.
예.
네. 그럼 여기 홍성군 갈산면 가곡리.
네.
그 다음에 여기 가곡리도 보면 가곡 저수지가 있더라고요.
네.
찾기 너무 쉬울 것 같아요.
네.
가곡저수지 생각하면.
네. 네.
그 가곡저수지 옆에 보면 우리 파라다이스 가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께서 우리 파라다이스 가든 오면 이렇게 이렇게 송어를 맛있게 떠줍니다 라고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
네. 같은 송어지만 손님이 오시는 그 자리에서 바로 애기 아빠가 작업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선홍빛깔 아주 살아있는 예, 송어 자체가 살아있는 것 같은 아주 선홍빛을 느낄 수 있게끔 아주 신선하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진짜 그래요. 네. 네네.
그러니까 아마 오셔서 앉은 그 자체에서도 아마 그러니까 송어가 살아있는 것 같은 예, 그런 살빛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파라다이스 가든에 많이 많이 와주셔서 싱싱한 우리 송어회를 맛보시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오늘 송어를 처음 드셔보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오늘 처음 먹었습니다.
오늘 맛을 좀 어떠셨어요?
아니, 저도 이렇게 처음에는 안 먹어본 음식은 실은 좀 먹기가 그렇잖아요. 근데 전 오늘 그냥 이 빛깔 보고 이 송어 모습을 보고 그냥 저도 모르게 그 생각 없이 그냥 먹었거든요. <laughs> 근데 너무너무 맛있고 안 먹었으면 후회할 정도로, 후회하고 갈 정도로 너무 맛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꼭 오셔서 이렇게 맛있는 송어의 맛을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맛있게 먹어요.
네.
네, 홍성군 갈산면 가곡리, 또 앞에 보면 가곡저수지가 있는데 가곡저수지 오면은 우리 파라다이스 가든이 있어요. 가든에서 우리 송어회를 이렇게 맛있게 하고 있는데 우리 사장님께서 여기 다시 이 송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고요. 우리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송어를 시작했어요. <laughs> 부근 계신 분들, 이제 저희 집에 오시는 손님들이 너무 많이들 찾으셔서 여기 홍성이나 예산 쪽이나 이쪽 부근에는 있지도 않은 <laughs> 송어를 저희가 시작을 했거든요.
네.
시간 많이 소비하지 않으시고도 드실 수 있으니까 예, 오셔서 송어 한번 드셔보세요.
네, 송어 한번 드시러 오십시오. 진짜 맛있습니다.
네. 홍성 파라다이스.
어느 집으로 가야 됩니까?
홍성 파라다이스.
<laughs>
<laughs>
파라다이스가 어디에 있어요?
충남 홍성 파라다이스입니다.
충남, 홍성군, 갈산면, 가곡리, 가곡저수지 앞에 있어요.
충남 홍성군 갈산면 가곡리 <laughs> 가곡저수지 앞에 있어요.
<laughs> 아, 네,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우리 파라다이스 가든으로 송어 먹으러 오세요.
송어 많이 드시러 오세요.